한국에 가면은 치약 같은 것도 뭐가 맛있는 치약인지 모르잖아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물어보고 살려고요.
아니, 맛있는 치약이 뭐야? 민초인가 크크크크.
<laughs> 아니, 민초 말고 민초는 치약이 아닙니다.
죽여 죽여라.
치약이라고 하지마.
좋아요 유유.
애터미라고 벌꿀 치약 있는데 진짜 맛있어.
애터미 맛있어? 유니 맛있는 거 좋아. 뭔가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맛있는 거.
파인애플 피자는 피자가 아닙니다.
부르도 아니 유니유.
아! 나랑 맞짱 들려고 하는 건가? 이리 와 임마. 여기. 그러면은 도쿄 스카이트리에서 이따 볼까? 도쿄 스카이트리 가까이에서 이따 보자. 넌. 오케이. 유니 무기 아무것도 없이 갈게. 아무거나 가져와. 나이프, 배트. 괜찮아요. 유니 손으로 사줄게.
질투나.
<laughs> 지르트는 말이 되는 지르트나 해. 말이 되나 이거.
1대1 데이트? 질투나.
데이트가 아니잖아. 데이트가 뭔지 알아? 데이트가 뭔지 알아? 오래 가세요! 맞짱 드는 게 데이트야? 혹시 데이트 뭔지 몰라? 근데 유니도 잘 모르겠어. 왜냐면 데이트도 뭔가 많이 있지 않나? 집에서 같이 있는 것도 그냥 데이트잖아. 밥 먹으러 가는 것도 데이트고, 그냥 좀 산책하러 가는 것도 데이트잖아.
데이트 뭔지 몰라. 그만 때려. 아파.
뭔가 애니나 드라마에서 보는 거는,
그럼 지금 유니 방송 보는 것도 데이트겠지.
아 근데 진짜 맞지 않나? 유니 방송 보는 것도 데이트라고 생각하면 그치?
모른다면서 슬슬 나오는 것을 보니 이거 기만이지도.
그 엄마한테 말했어? 좀 데이트하고 올게 라고 말했어?
나 데이트를 2개월이나 했어. 신기록이야.
어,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비밀로 해? 비밀?
그건 좀
왜? 데이트라며?
엄마 나 데이트하고 올게.
<laughs> 아니 여기서 말하면 어떡해. 여기서 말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한테 말해야지.
윤희가 상천
아니야, 어머니 확인 없이 우리 같이 데이트 가는 거 좀 그렇잖아.
이게 뭐라고?
유니는 엄마한테 말했는데? 유니 요즘 행복하게 되고 있다고. 유니 착한 팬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
윤.
우리 엄마가 진 날짜 잡지?
행복하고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 같다고 엄마한테 말했는데 지수는 말 안 해주는구나.
가 착한가?
아, 실망인데.
난가?
너 아까 그건 좀 했지 않았나?
엄마 나 여자친구.
아닌가? 초코마피 한 조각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.